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까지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기에서 족보가 나오지? 이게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눌 설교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말 그대로 왜 여기에서 스토리가 이렇게 내러티브가 쭉 이어지다가 왜 뜬금없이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족보가 등장하고 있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의도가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을 족보니까요, 이스라엘의 조상들, 선조들과 지금 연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이스라엘 혈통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확인하고, 고로 이들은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자격을 갖춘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족보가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세가 레위 자손 중에서도 제사장 집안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이 족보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고로 그는 선지자요 제사장이 될 자격을 지닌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이 족보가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 왜 그렇게 족보가 등장하냐고요? 여러분들 문맥에서 한번 보십시오. 모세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백성들에게 안 전하겠다고 했잖아요. 자기는 입이 둔한 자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내 말 안 듣는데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 말씀 전하면 바로가 그 말씀 듣겠습니까? 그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기 소명에 대한 확신이 없는 모세의 모습이에요. 할 수만 있으면 도망가고 싶은 모세예요. 지금이라도 이 역할에서 빠지고 싶은 것이 모세의 마음인 거예요. 이런 상황에 이 백성들의 이 저항 앞에서 모세가 이런 마음을 지금 가지는 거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 족보를 통해서 모세가 충분히 하나님의 종으로서 쓰임받을 수 있고 자격이 있음을 지금 분명히 드러내기 위해서 이 족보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이 족보 우리 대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는 레위 지파인 모세의 족보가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레위 지파라는 게 이 족보를 통해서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본문의 족보는 그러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족속 레위 지파의 후손임을 입증하기 위해 기록된 거예요. 미디안 광야에서 살다가 사십 년 만에 뜬금없이 딱 나타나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사명을 맡았다고 맡겨주셨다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저 인간이 도대체 뭐하는 인간인데 갑자기 나타나서 우리한테 이런 말을 하지? 이렇게 느낄 수 있잖아요. 한마디로 모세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기 위한 용도가 이 족보입니다. 결국 모세가 이스라엘 레위 지파의 후손임을 입증해주는 이 족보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만한 자격과 의무를 지닌 사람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자세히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먼저 십삼 절, 물론 오늘 본문은 십사 절이지만 십삼 절과 이십칠 절을 한번 보세요. 이게 뭐냐? 오늘 이 단락의 맨 앞과 맨 끝을 말하는 거죠. 십삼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 맨 앞과 끝에 동일한 내용으로 딱 등장하고 있잖아요. 동일한 내용. 그죠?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기로 작정하셨고 그들을 통하여 이 일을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십삼 절에도 하시고 이십칠 절에도 딱 하잖아요. 여러분, 이게 수미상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수미상관. 다른 말로는 봉투 기법. 여러분, 편지 봉투 옛날에 보면 맨 앞과 맨 끝이 모양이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맨 앞과 맨 마지막에 똑같은 내용을 담아서 이 전체를 감싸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뭡니까? 이 앞과 맨 뒤에 있는 내용을 강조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문학 기법이고 문학 장치예요. 이스라엘이 모세와 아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사실을 이 수미상관 봉투 기법으로 강조하고 있는 거죠. 쉽게 말해서 오늘 이 족보를 여기에 딱 등장시키고 있는 것은 내가 모세와 아론을 세웠고 그들을 너희들 가운데 보냈고 그들은 이스라엘의 선조들과 연결되어져 있다. 이 족보가 그것을 입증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을 흔들지 말고 그가 전하는 말에 순종해라 하는 차원에서 오늘 이 족보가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그리고 이 족보를 보시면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에 보면 누가 등장합니까? 예수님의 족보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 막 나오잖아요. 유다의 며느리 다말, 기생 라합, 모압 여인 룻, 밧세바와 같은 사람들이 막 나오잖아요. 본문에서 소개하는 모세의 족보에도 죄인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죄인들의 이름이. 먼저 보면 르우벤이 십사 절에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 르우벤 누굽니까? 아버지의 첩인 빌하와 통간함으로 야곱을 너무너무 부끄럽게 만들었던 사람이 르우벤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시몬과 레위가 등장합니다. 동생 디나가 세겜 족속 추장에게 강간당하는 거, 강간당한 거 원수 갚겠다고 세겜 사람들 할례 받게 해놓고 속여가지고 그들 잔혹히 다 죽이고 약탈한 인물. 그래서 흩어지고 나누어지고 쪼개지는 저주를 받은 주인공이 시몬과 레위, 레위잖아요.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또 아론의 두 아들 누가 등장합니까? 나답과 아비후가 나와 있어요. 이, 이 인간들은 누군가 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다른 불을 가지고 분향에 제사를 드렸다가 하나님 심판받고 죽은 자들이잖아요. 모세의 족보에 족보에 안 들어갔으면 좋았을걸. 원래 족보는 가문을 드러내기 위한 건데 족보에 안 들어갔으면 좋을 법한 사람들이 이렇게 배치되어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건 지금 뭘 말하려고 하는가 하면 비록 모세의 족보에 악질적인 죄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모세는 바로 그런 피, 그런 혈통에서 태어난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그 역시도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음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지금 모세는 백성들도 말 안 듣죠. 그리고 바로에게 찾아가니까 찾아가봐야 결과는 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낙심하고 자신감도 없고 도망가고 싶은 상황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를 위로하고 힘 주시는 거예요. 마치 이런 겁니다. 모세야, 내가 다 안다. 너의 조상이 가증스럽고 비열한 짓을 했던 사람이라는 거 내가 이미 다 안다. 그거 다 알고 내가 너를 택했다. 그러니 너는 편안한 마음으로 내가 너에게 준 사명을 감당해라. 그리고 네 마음 가운데 자리 잡은 네 조상들 중에 용서해야 될 사람들이 있으면 마음에서 다 용서해라. 옛일 때문에, 그것도 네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 때문에 수치스럽고 또 너의 자존감을 낮출 필요가 없다. 내가 이 모든 것 다 알고 너를 부르고 너를 사용하기로 작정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런 것들 때문에 나는 너를 버리지 않을 거다. 그러니 확신을 가지고 자신 있게 사역해라. 한마디로 모세의 자존감을 세워주시고 자신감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가 이 족보예요. 현실을 직시시키면서, 직시시키면서 그런 못나고 수치스러운 가문, 그런 현실이 내가 너를 사용하는데 조금의 방해거리도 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이런 차원에서 지금 오늘 이 족보를 등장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메시지가 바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면 예수 믿는 신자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매여 가지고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물론 많은 사람들의 도움과 돌봄이 필요합니다. 필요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었다는 것은 결국 뭡니까? 그런 내가 예수님과 함께 침례받을 때 다 죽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 생명으로 나는 새 생명 가운데 태어났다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과거, 또 여러분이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상처, 또 지나온 인생의 시간들 속에 이런저런 아프고 고통스러운 경험 다 내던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 삶을 인도하고 계시잖아요. 왜 자꾸 여러분의 과거의 경험들을 자꾸 덜먹이고 여러분들이 오늘 못난 짓을 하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것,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과거 때문이라고 여러분들의 과거 팔이를 왜 자꾸 계속 하시냐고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옛일을 교훈 삼아 기억할지는 몰라도 자기를 두들겨 패고 자기의 자존, 자존감을 깎아 내루기 위한 도구로 과거를 동원시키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잊어버리십시오. 여러분 과거가 그 어떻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섬기는 일에 여러분들 과거가 조금의 방해거리도 되지 않습니다. 보통 보면 과거에 매여서 온전해지기까지 시간도 필요하고 또 거기에 매여서 빠져나오지 못해서 계속 어떤 상처 아닌 상처를 표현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예배당 안에 보면 그런 사람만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보다 훨씬 더 고통스럽고 아프고 힘든 과거를 지나왔지만 온전하고 따뜻하고 온유하고 다른 사람들 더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하고 멋진 역할 감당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많아요. 오늘 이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가지고 자기의 과거, 그리고 자기 말 못하는 이런 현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기를 거부하는 것, 이런 모든 것에 맞물려 가지고 지금 자신감이 완전 바닥으로 떨어져 버린 거예요. 자존감이 완전 바닥으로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 상황에 하나님은 모세의 족보를 탁 제시를 하면서 모세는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다. 동시에 모세의 조상들의 못난 모습을 드러냄과 동시에 이런 현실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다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과거 도대체 무엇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데 방해가 되겠습니까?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그런 거 없어요. 저도 여러 차례 여러분들에게 강조했지만은 저의 지난 날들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정도면 <laughs> 잘 회복되어져서 한 사람의 성인으로 저의 역할 잘 감당하는 거잖아. 여러분, 이게 뭐 어떤 사람들의 수고도 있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믿습니까? 과거는 묻지 마십시오. 과거는 잊으십시오. 얼마든지 주 안에서 오늘 우리는 이 새로운 한 날 모든 과거를 다 잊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 과거에 어떤 실수, 어떤 죄, 어떤 상처가 있다고 해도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괜찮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의 모든 과거를 다 앎에도 불구하고 너를 불렀고 너를 사랑하기로 작정했고 너를 포기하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그러니 오늘 내가 너를 둔 그 자리에서 너의 역할 신자답게 잘 감당하고 살으라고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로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 여러분, 과거 다 잊고 오늘 이 하루 하나님께서 여러분 두신 그 자리에서 오늘 우리 멋있게 살아가는 신자 되도록 하십시다. 과거에 매이지 말고요. 새로운 날이 열렸잖아요. New creation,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 앞에서 오늘 이 하루 아름답고 멋지게 섬기고 따뜻하고 온유하게 말하고 사람들 더 사랑하고 그런 복된 신자로 오늘 이 하루의 삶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모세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위로를 주시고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인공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복합니다.